제가 작년에 트랜스제주 20km 뛰었거든요. 1년 만에 거의 60km, 3배로 기록이 늘었습니다. 저는 운동선수도 아니고 러닝이나 트레일 러닝 뛴 지 1년 반 정도 된 것 같거든요. 이번에 트랜스제주 이렇게 뛰었잖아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여러분도 충분히 할 수 있다. 도전하면 충분히 할 수 있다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대회에 일단 등록을 한번 해보시면은 동기부여도 되고, 트레일 러닝 대회는 자기 컨디션이나 페이스 맞춰서 좀 걸으면서도 다른 사람들 보면서 즐거운 경험도 되고 자연 속에서 힐링도 되고, 트레일 러닝을 그냥 한번 등록하면서 시작해보시면 어떨까. 여기 와서 뛰시는 분들 보면 운동을 뭐 엄청 잘하고 몸이 엄청 좋고 그런 분들만 뛰는 게 아니거든요. 어르신들도 많이 뛰고 운동 좀 부족한 사람도 많이 뛰고 그래요. 그래서 운동 시작하실 때 너무 부담 갖지 말고 일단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 합니다. 작년만 해도 5km 뛰는 거 보고서 아니 사람이 어떻게 5km 뛰냐 막 그랬거든요. 사람들이 뭐 10km 뛴다, 뭐 하프 뛴다 그런 얘기 들으면 와 어떻게 가능하지 뭐 생각했어요. 1년 만에 마라톤 뛰고 트레일 러닝 뛰고 이렇게 됐는데, 제가 1년 동안 F45를 열심히 했습니다. F45 덕분에 트레일 러닝 60km 완주하는 것 같습니다. Functional training인데 유산소 기반으로 하니까 좋거든요. 말 그대로 functional training이어서 몸의 기능, 움직임을 좋게 해줘요. 만약 근력 운동만 했다면은 이런 러닝류는 절대 못했을 거예요. 계단 오르는 기능성 동작이 많아서 산 오를 때도 도움이 됩니다. 실생활에서 필요한 동작들이 많아요. 각종 동작들 관련된 근력들을 키워줘가지고 그래서 각종 운동을 잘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 기능성 운동을 통해 몸의 각종 동작이나 기능을 강화해준다는 것 외에도 두 번째, 커뮤니티 활동을 할 수 있어요. 좋은 친구들을 만들고 그 친구들이랑 같이 운동도 하고 대회도 나가고 하실 수 있어요. 친구들도 사귀고 즐거운 시간도 보내고 러닝이나 트레일 러닝, 근력 운동 같이 하기도 하거든요. 운동하면서 좋은 친구를 사귀고 같이 좋은 습관 만들어 나갈 수 있는 아주 좋은 커뮤니티입니다. 같이 이제 운동하는 분들이랑 커뮤니티가 되면은 대회도 등록하고 같이 훈련도 하고, 트랜스제주 대회도 푸사분들하고 같이 왔어요. 작년에는 혼자 왔는데 같이 즐거운 시간도 보내고 맛있는 것도 먹고 맛있는 커피집도 찾아다니고 좋은 추억이 되거든요. 생활하시면서 어떤 형태로도 운동을 해야 되잖아요. 혼자 하는 것보다는 커뮤니티 활동할 수 있는 푸사오를 하시면은 대회도 함께 나갈 수 있는 좋은 추억들을 쌓으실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푸사오를 강력 추천합니다. 꼭 한번 체험해 보시기를 강력 추천합니다. 본업을 하다가 스트레스 받잖아요. 그럼 일하시다가 스트레스 받으면 더 이상 뭐 아무것도 할 수 없을 지점이 오잖아요. 저는 그때 뛰쳐나가가지고 푸사오에 갔던 거거든요. 머리도 맑아지고 스트레스도 풀리고 뭐 사람들이랑 웃으면서 얘기도 하고 감정적으로도 좋아지고 운동을 억지로 하는 게 아니라 라이프 스타일 속에 본업이 도움이 되는 범위 내에서, 더 일을 잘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스트레스 받으면 일어나자, 운동하러 가자. 저도 작년 4월부터 시작해서 1년 반 됐고 300회 하는 동안 라이프 스타일도 좋아지고 삶의 여러 가지 life changing도 되고 마라톤도 하고 트레일 러닝도 즐길 수 있는 사람이 됐어요. 여러분도 F45로 한번 시작해보시면 짧은 시간 내에 life changing이 된다는 것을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화이팅! 컨디션도 좋고 아프지도 않고 다리 부상 없고 후유증도 많지 않을 것 같아서 다음 주에 하이록스도 이상 없이 나갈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마지막까지 침착하게 부상 안 당하게 조심조심 하면서 즐거운 마음으로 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